이거를 진짜 해석하면 나는 몸매도 쩔고 돈도 많아. 너 이거 둘 다 가진 여자 본 적 있어? What's up everyone? This is Tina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나입니다.
You get a sugar rush.
네, 여러분 드디어 비비가 컴백을 했습니다. 그 밤양갱이라는 노래가 맨 처음 나왔을 때는 너무 다 한글 노래기도 하고 이제 가사가 재미있는데 뭐 제가 굳이 해석해드릴 필요는 없겠다 싶었는데 이제 그 뒤에 Sugar Rush라는 노래가 이제 또 나왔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영어 가사더라고요. 게다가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아마 의도된 것 같기는 한데 밤양갱이랑 Sugar Rush랑 뮤직비디오가 약간 연관성이 있죠. 아마 캐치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짧게나마 해외 반응도 좀 섞어서 비비님 이번 new 앨범에 약간 종합 리뷰 선물 세트 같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Let's get it started.
그래 미안해.
되게 간단한 해석이지만 알고 듣는 거랑 모르고 듣는 게 굉장히 다른, 그게 이제 노래 해석, 가사 해석의 묘미잖아요. 한번 개인적으로 해봤어요. 우선 가사를 해석하기 전에 이 노래 곡 속에 나와 있는 멘트를 한번 보시면 가사 해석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진수성찬을 차려주는 게 사랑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 우리가 노나 먹었던 양갱이 하나가 더 생각나더라. 우리 했던 사랑이 초라한 게 아니라 양갱이가 완전 대단한 걸지도 몰라. 그 장기하님의 노래 특징들이 약간 좀 레트로하죠? 나이대도 있으시고 약간 응답하라 시리즈 시절로 돌아가는 노래 혹은 그런 레퍼런스들, 말투들, 그리고 곡의 분위기들이 아마 사랑받는 요소 중 하나가 아닐까. 밤양갱을 굳이 굳이 선택한 이유도 또 그런 레트로한 감성이 잘 살아나는 이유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뮤직비디오가 지금 이별하는 장면부터 시작을 하죠. 이제 눈여겨봐야 되는 건 처음에 등장하는 그 생쥐, 들쥐. 여기서 말하는 떠나는 길은 뮤직비디오에도 잘 묘사가 되어 있지만 이별하는 길입니다. 이별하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너는 진짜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저는 이 가사에서 보면 머리에 불이 나는 건 상대방, 이제 헤어지는 옛 연인인 줄 알았는데 뮤직비디오에서는 비비의 머리에 불이 나는 걸로 이제 특수효과가 들어갔더라고요. 어쨌든 이 부분은 너는 바라는 게 너무 많고 손이 많이 가고 신경 쓸 게 많은 타입이라서 내가 잠깐이라도 널 안 보면 너가 지지고 볶고 난리 부르스를 치니까 머리에 불이 나. 한시도 편안하지가 않아. 약간 이런 슬픈, <laughs> 너무 슬퍼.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기를 어렵게 눌러요. 그리고 나온 한마디가 그래, 미안해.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그리고 이제 이별을 하게 된 거죠. 이별하는 순간에도 화자가 할 말들이 막 너무너무 많은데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얘기를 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을지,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내 이야기를 들어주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더 이상은 불가능하구나, 너무 대단한 걸 바라는 거구나, 이런 걸 깨닫는 순간이 이제 살다 보면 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화자가 갑자기 밤양갱 타령을 하죠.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상대방이 나한테 너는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이 화자가 속으로 생각을 해보는데 아닌 거예요. 아닌데? 내가 원했던 건 진수성찬이 아니고 밤양갱이었는데? 아니야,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보시면은 여기에 작은 따옴표가 가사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건요, 화자에게 전달하지 못한 속마음입니다. 이 상대방이 한 말은 이제 따옴표가 들어가 있죠, 작은 따옴표가. 그래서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라고 상대방은 얘기했고, 그 뒤에 이제 비비, 그러니까 화자가 답변을 하는 것 같지만 작은 따옴표가 없어요. 그냥 그래 미안해 하고 속으로만 말한 말이에요. 그리고 이 뒤가 포인트죠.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여기서 모든 게 다 설명이 됐죠. 상다리가 부러지는 거는 어떤 상을 차린 거냐면 말 그대로 진수성찬을 차린 거죠. 구첩반상 깔고 밤양갱 하나만 올린다고 해서 상다리가 부러지진 않잖아요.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 엄청나게 맛있는 대단한 음식을 먹을 때 하는 말이죠. 내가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여기에 정말 맛있는 것들이 올라가서 우리 둘이 먹다가 내가 쓰러지고 무너지고 아파해도 너는 몰랐었던 그 순간들을 화자가 속으로 회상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잖아. 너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이 화자가 억울한 거예요. 이 억울한 말을 표현도 못하지. 그리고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아닌데? 내가 원한 건 밤양갱이었는데. 그래서 곡 소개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내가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진수성찬을 차려주는 거, 그게 내가 사랑이라 생각했는데 아니다. 우리가 그 전에 초라했던 시절에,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같이 나눠 먹었던 그 양갱이 하나, 나는 그게 자꾸 생각나. 내가 바라는 건 많은 게 아니었어. 진수성찬이 대단한 게 아니고 그때 우리 둘이 먹을 수 있었던 밤양갱이 대단한 거였어. 어, 살면서 사랑을 해봤다면 한 번쯤은 겪어봤을 그 찰나의 감정들을 되게 레트로하게 그리고 감성 있게 담아낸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사 해석은 밤양갱이 주가 아니고 Sugar Rush가 주였어요.
You get a sugar rush.
Sugar Rush 가사 해석하기 전에 제가 아까 Sugar Rush랑 밤양갱이 약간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밤양갱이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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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그 뭐 정확한 성분이나 재료가 얼마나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설탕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런 맥락에서 제목 또한 이어지죠. 밤양갱 Sugar Rush. Sugar Rush는 제가 그냥 편의상 당뇨 걸릴 것 같은 상황 이렇게 의역을 할 건데, 당 같은 거를 대량 섭취를 한꺼번에 확 해버려서 단기적으로 혈당이 버버박 치솟는 상태, 그래서 신체가 각성 상태가 되고 힘이 솟고 활동적이게 되는 그 상태를 Sugar Rush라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여러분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밤양갱 뮤직비디오에 쥐들이 등장을 해요. 보셨죠? 떠나가는 쥐 그리고 돌아오는 쥐 이렇게 두 마리, 같은 쥐인지 뭐 진짜 두 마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연출을 봤을 때 그 쥐가 상징하는 게 전 애인으로 보여요. 장기하 씨의 이제 등장과 퇴장과 함께 나오는 쥐이기 때문에 이 Sugar Rush 뮤직비디오에도 쥐가 두 마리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젤리, 사탕 이런 달달하고 알록달록한 세상에 웬 회색 쥐 두 마리가 같이 춤을 추고, 그리고 실제로 밤양갱 무대에서도 댄서분들이 이제 쥐 옷을 입고 등장하는 무대도 있었더라고요. 뭐 썸네일이나 어떤 특수효과들 나타내는 뭐 이런 것들 떠다니는데도 보면은 쥐들이 계속 나와요. 그리고 뮤직비디오 내용을 잘 보시면 이제 예나와 소연 씨가 등장을 하는데 비비 몸에 붙어있었던 그 많은 당덩어리들, 그거를 이제 인형 뽑기 하듯이 다 뺏어 먹죠. 온갖 먹을거리로 다 포장되어 있던 비비가 하나하나씩 다 뺏기면서 붙임머리도 다 떼지고 화장도 없어지고 옷도 속옷밖에 안 남고 그런 비비로 남게 되죠. 비비가 당이라고 했을 때 당을 먹어치우는 주체가 상대방, 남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밤양갱도 결국에는 먹는 사람이 누구였을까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뭐 묘하게 해석도 이어지고 뮤직비디오도 이어지는 노래가 될 수 있겠다라는 재밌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생각해보시면서 지금 Sugar Rush 바로 가사 해석 시작해 볼게요. Let's get it started.
I'm sweet like candy.
I'm sweet like candy, you could look, don't touch. 너는 볼 수는 있는데 don't touch. 만지진 못한다. Don't try to get handsy. 여러분 handsy라는 말, 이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handy라는 말도 있고요. handsy라는 말도 있어요. 다른 말이에요. handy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편리한, 손이 이렇게 잘 닿는 곳에 있는. handsy는요, 되게 비슷한 말인데 되게 달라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 손버릇 안 좋은 사람들 있죠. sexual하게 손버릇 안 좋은 사람들. 자꾸 막 여자 만진다거나 은근슬쩍 막 스킨십 그런 행위를 handsy하다고 하고요. 안 좋게 말하는 말이에요. You got sugar rush. 너가 지금 뭘 겪고 있냐? 당 폭발 상태를 겪고 있다는 거야. 왜냐면 날 먹고 있거든.
Yeah, I got cake, baby, I got dough.
Yeah, I got cake, baby. Yeah, I got dough. 이거 해석되세요, 여러분? 케이크는 슬랭 뜻으로 여성의 약간 엉덩이, butt.
Ass. 육감적이고 이렇게 섹시한 몸매를 얘기할 때 보통 하는 말이고 dough는 말 그대로 그 도넛 dough인데 이게 또 슬랭으로 돈, money라는 뜻이 있어요. Bet you never met a bitch who had both. 너 이거 둘 다 갖고 있는 여자 본 적 없지? 나 케이크도 있고 dough도 있어. <laughs> 이거를 진짜 해석하면 나는 몸매도 쩔고 돈도 많아. 너 이거 둘 다 가진 여자 본 적 있어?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블랙핑크 가사 중에 그게 있죠. My body and bank account good figure 라는 말 제가 해석해드렸죠. 내 몸도 몸매 쩔고 내 은행 계좌 숫자도 쩔지. <laughs> 또 가사 해석에 이거 의도된 거겠죠? bitch를 bit으로 <laughs> 넣어주셨더라고요. And if you try to get close, I'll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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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너 가까이 오려고 하면 내가 아주 그냥 혼쭐을 낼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제 bang이 갖고 있는 말들이 워낙 묘한 말들이 많다 보니 뭐 유명한 그 노래 있죠. Bang Bang 그거 한다 라는 뜻이고 찰싹 때리는 약간 이런 이런 걸 ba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성관계를 얘기할 때 많이 사용되는 말이에요. Sweet like lemonade, smooth like butter. Smooth like butter. <laughs> Won't give it up for no sucker. 이제 문법을 정석적으로 배우신 우리나라 분들은 not이 두 번 들어가 있으니까 긍정 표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는데 이건 그냥 부정문이 맞습니다. Sucker 하면은 이제 팝송 들어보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굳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약간 등신아 약간 이런 느낌? 바보보다 좀 센 말이에요. Don't take shots, baby. Duck and take cover. 저는 처음에 <laughs> 이거 가사 보고 baby duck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기 오리야 <laughs> 이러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take shot이 뭐냐면 한번 도전해보다 이런 뜻도 있고 혹은 막 술을 한잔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시도하지 마, 도전해보지 마, 뭔가 하지 마. duck이 여기서 동사로 쓰인 거예요. duck이 동사로 있는 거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 피하다, 이렇게 뭔가 숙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ake cover 하면 숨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피하고 숨어, 뭐 하지 말고 숨어.
Homemade.
Homemade, they don't make them like this no more. 나 홈메이드 캔디 이렇게 만드는 데 없어 이제. 약간 나는 조금 천연이다, 찐이다, 진품이다. One taste and I make him go, make him go fall in love. 나를 한 입만 맛봐도 이 남자들은 사랑에 빠진다는 거예요. 왜냐면 Sugar Rush가 확 오거든. No artificial sweetener, you got eat it up till your teeth hurt. 아니 왜 자꾸 요즘 그 뉴진스의 쿠키 같은 가사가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네. 자, 나는 artificial, 인공적인 막 색소, 향료, 뭐 인공당 이런 거 안 들어갔어. 나 천연이야. 그래서 너 이가 아플 때까지 계속 먹게 될걸? I don't need a man for no dessert. 이것도 문법 파괴죠. 근데 그냥 이 말이에요. 나는 디저트를 위해서 남자 필요 없어. 다 감이 오시죠, 여러분? 미국 슬랭, sexual한 슬랭이 먹는 거, 달달한 거 이런 거에 되게 많아요. 그래서 디저트도 이제 그런 슬랭들이 많이 있습니다. 디저트는 내가 사 먹으면 돼. I got popsicles in my freezer. 나 지금 냉장고 열어보잖아. Popsicle 엄청 많아. 이게 참 가사를 알면 해석이 재밌는데, 자, popsicle이 이거예요, 여러분. 약간 우리나라의 그 아이스크림 소다 같은 건데 이거가 이제 생긴 모양 때문에 popsicle이 이제 그런 어른들의 장난감을 나타내는 슬랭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 남자 필요 없어. <laughs> 저, 저기 서랍 열잖아? 나 popsicle 겁나 많아. <laughs> 그 다음이 대박이죠?
I got thirty-one flavors. <laughs> 서른한 개나 있어. 배스킨 라빈스야 나. <laughs> 이거를 이제 toy, 그 장난감에 비유를 해서 해석을 하면 <laughs> 종류별로 다 있어서 남자 필요 없어. No free samples, boy, you gotta pay first. 공짜 맛보기 서비스는 없습니다. 돈은 먼저 내셔야 돼요. Pay가 돈일 수도 있지만 뭔가 그런 어떤 대가 이런 것들일 수도 있겠고. 그 다음 문장 진짜 재밌어요. I make bread, but I ain't no baker. 신기한 게 이거 뮤비 자막, 한국어 자막 따로 띄울 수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다른 분이 번역한 가사가 official로 들어가 있는데 거기 해석이 나 빵을 만들지만 내가 보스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보스라고 어떻게 해석이 됐는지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했는데, 자, 우선 bread 슬랭 돈입니다. 돈. 나는 bread, 돈을 만들어요. 돈도 겁나 벌어. 근데 나 baker는 아니야. 나 빵 굽는 사람은 아니야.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말장난이죠. Bread가 돈이라는 걸 알고 들으면 말장난이 이해가 되는 문장이라서, 뭐 참고로 baker 이제 안 유명한 슬랭이 하나 있어요. 약쟁이 같은 것도 baker라고 하는데 그렇게 유명한 말은 아니어서 아닐 것 같긴 하고요. 자, 마지막 문장. Good girl on her worst behavior. Good girl. 참하고 착하고 sweet한 여자인데 행동 거지는 어때요? 아주 최악이야. 겁나 버릇없어. Having Yena and Soyeon in the video just to serve looks really is pretty next level. LOL. 저도 두 분이 나오길래 어? 피처링 했나? 개재밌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피처링도 아니고 말도 아예 안 하시고 진짜로 이제 비주얼 등장하셨더라고요. This is so good. O M G, instantly going into my top ten of B B songs. No artificial sweetener, you got eat it up till your teeth hurt. I don't need no man for my dessert. I got popsicles in my freezer. God, there's no one in the industry quite like B B. Damn, B B, this is easily my favorite song of hers since Casino. What a banger. Banger는 제 구독자분들은 이미 다 아세요. <laughs> 물어볼 거야 또? 자, banger 하면은 띵곡인데 약간 그 댄스곡 띵곡. God, this is good. <laughs> 아, 존나 좋다. Cameo from Soyeon and Yena just his eye candy in this music video. Iconic. 너무 재밌는 표현. Eye candy. 눈 캔디. 이게 무슨 말이야? 눈 요깃거리. 그러니까 진짜로 예쁘장하게 비주얼적으로 시각적으로 만족하려고만 등장한 예나와 소연. Iconic하다. B B is so creative and cool. I wish more people recognize her. 제가 예전에 가사 해석했을 때보다 진짜 훨씬 훨씬 유명해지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노래 리뷰, 가사 해석, 해외 반응까지 알차게 종합 선물 세트처럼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So thank you for watching, everyone, and see you on my next video. Bye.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